안녕하세요. 중년의 사랑입니다. 여자들의 마음의 문을 여는 순서. 여자 마음 문 여는 순서. 재밌는 얘기 먼저 하나 하고 갈까요? 옛날에는 와이프가 죽으면 남자들이 화장실 가서 씩 웃는다고 했는데요. 그럼 요즘 여자는 어떨까요? 요즘 여자들은 내 남편이 알아서 먼저 저세상을 가준다면 거울에 자신을 비춰보며 중얼거린답니다. 음, 아직 내 몸매 쓸만하네. 전세를 놓을까 월세를 놓을까? 음, 아니야 아니야. 일수를 찍어야지. <laughs> 세상 참 빠르게 변하고 있죠. 여자들의 마음의 문을 여는 순서. 중년의 연애, 그리고 중년의 사랑. 우리들 중년의 사랑이란 어떤 것일까요? 싱그러웠던 풋풋함을 넘어서 크고 작은 파도를 지나온 중년의 사랑. 우리는 살아가면서 언제나 사랑과 함께합니다. 아침 저녁 뚝배기 깨지는 소리를 내지만 언제나 뚝심있게 내 곁을 지키고 있는 사랑. 숨겨놓은 애인처럼 부드러운 솜사탕 같은 사랑 등등. 우리는 여러 가지 사랑을 바라보고 느끼며 살고있습니다. 하지만 사랑을 하는것도 사람에 따라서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있죠. 어떤 사람은 쉽게 이성을 만나고 또 어떤 사람은 이성을 만날 기회를 잘 잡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남자는 여자를, 여자는 남자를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럼 여자들의 마음의 문을 여는 순서는 어떨까요? 대부분의 남자들은 사랑의 목적이 쾌락이고요. 그 행위를 통해서 사랑을 확인하지만 여자들의 대부분은 일차적인 목적이 사랑의 행위가 아니고요. 사랑받는 느낌을 원합니다. 육체가 아닌 상대방과의 교감이 우선인 것이죠. 여자들은 이 순서가 거의 정확합니다. 파트너에게서 느끼는 사랑받는 느낌. 이 교감이 먼저 느껴지고 자신의 파트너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이 서면 그때 몸과 마음으로 받아들이게 된다는 것이죠. 남자들이 이 부분을 이해한다면 연애의 실패란 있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여자는 마음을 연 다음 몸을 허락하게 됩니다. 그 시간이 짧은 몇 시간일 수도 있고요. 몇 년일 수도 있죠. 그런데 만약 여자가 남자 앞에서 자동으로 엎어지는 경우가 있다면 세 가지 중 하나일 것입니다. 첫째는요, 평소 당신을 마음에 두고 있었거나, 두 번째는 술이 꽐라가 됐을 때, 그도 아니면 여자의 큰 그림이 있을 때입니다. 울끈불끈한 남자의 몸이나 아니면 남자의 돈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경험이 많지 않은 남자들은 이런 여자의 기본 심리를 잘 이해하지 못하죠. 이 부분을 이해하지 못하는 남자들은 항상 여자 마음을 읽는데 실패하는 것입니다. 아직 잠자리는 여자에게 선택 권한이 많죠. 그래서 항상 남자는 여자의 기분을 맞추려고 애씁니다. 그럼 그녀의 관심을 끄는 몇 가지 방법을 알아볼까요? 여자의 사랑을 받고 싶은 마음이 절실하다면 그녀의 관심을 끄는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여자의 마음을 얻으려면 언어적 표현을 이용해서 매력을 쌓는 것과 동시에 시간을 가지고 그녀를 알아가야 하죠. 그렇게 조금씩 그녀에게 장점을 알려가며 가까워져야 하는 것이죠. 가장 중요한 것은 자연스럽게 행동하는 것, 그리고 그녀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존중이 중요합니다. 남녀 모두 바탕에 존중이 깔려 있어야 하죠. 그리고 나부터 멋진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루 종일 집에서 뒹구는 사람과 사귀고 싶어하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사람은 누구나 활동적이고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을 좋아하게 돼 있습니다. 당신이 집돌이 혹은 집순이라면 주변에서 흥미롭고 재미있는 활동을 할 수 있는 것을 찾아보셔야 합니다. 운동도 좋고 봉사활동도 좋고 시간 될 때마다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나 스스로를 미소 짓게 하는 일을 찾아보는 것이 좋죠. 내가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나를 먼저 알아가는 것이죠. 사람들은 스스로 행복하고 활동적인 생기 있는 삶을 사는 사람에게 끌리게 되어 있습니다. 운동이든 공부든 텃밭 가꾸기든 미래를 꿈꾸는 사람이 되어야 하죠. 노력하고 즐기는 것만큼 열정적이고 활기차 보이는 것이 없으니까요. 또한 자신감을 가져야 합니다. 매력적인 사람이 되려면 스스로가 자신의 가치를 믿어야 됩니다. 대부분의 여성은 자기 자신을 비하하는 사람에게 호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항상 부정적인 사람에게서 좋은 느낌을 받기는 어렵죠. 대신 거만하지 않은 자신감을 가지셔야 합니다. 상대를 만나 잘난 척하거나 자랑하지 않되 가끔은 자연스럽게 드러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유머 감각을 가지자. 농담을 잘하고 유머 감각이 있는 남자에게 이성이 끌린다는 것은 모두가 아는 과학적인 사실입니다. 친구 뒀다가 뭐 하겠습니까? 술친구만 하시나요? 필요할 때 쓰셔야죠. 친구들과 모이면 슬며시 농담 연습도 해보시고요. 미소 지을 수 있는 농담과 그렇지 않은 농담을 자주 사용해 보십시오.
여성과 둘이 있을 때 농담을 잘하는 것은 어색함을 없애는 좋은 방법입니다. 아직도 남자랑 꼭 필요한 말 외에는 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남성분들이 있죠. 부드러운 농담은 일상생활에서도 대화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많은 남성분들이 이 부분을 어려워하기도 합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농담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당연히 어려울 수 있죠. 평상시에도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과 대화를 하실 때 부담 없는 가벼운 농담을 한 번씩 던져보시면 농담도 금방 늘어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장난치기. 농담을 조금씩 섞어서 하는 적당한 장난스러움은요, 남성과 여성 모두가 상대방에게서 찾는 중요한 자질 중에 하나입니다. 별것 아닌 것 같기는 하지만 꽤나 유용한 자질이죠. 장난스러운 행동이나 말투는 모든 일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가볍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생활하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자기 자신을 너무 진중하게 생각하지도 말아야 하죠. 살면서 웬만한 일들은 시간이 해결해 준다는 것을 우리들은 살아오면서 이미 경험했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처음부터 너무 매달리지 않기. 때로는 상대를 만나면 한눈에 뿅 가서 만나자마자 그녀에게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욕심이 생기고 자신이 얼마나 가치 있는 사람인지 빨리 보여주고 싶은 생각이 들죠. 허나 이것은 좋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요, 자기 이야기를 많이 하느라 그녀의 말을 충분히 들어주지 못하게 되죠. 즉, 들어주기와 내가 말을 하는 비중을 적절히 맞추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너무 진도를 빨리 나가려 한다는 것이 상대에게도 느껴집니다. 이럴 때는 상대방이 자신도 모르게 한 발 물러서게 됩니다. 조심해야 되겠죠? 여섯 번째는요, 솔직하고 진실성 있는 대화. 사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남녀 사이든 사회생활이든 모든 일에는 진정성이 있어야 합니다. 특히 중년의 남녀 사이에는 진정성이 있으면 상대에게 통합니다. 진실함은 믿음을 쌓죠. 그러나 그 믿음은 한번 깨지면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본인에게도 솔직해지고 진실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여자의 마음을 여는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